이천사 년 SBS 드라마 파리의 연인 출연진 과거와 현재 일 편. 김정은님, 강태영 역, 과거 삼십 세, 현재 사십구 세. 박영지님, 최원재 역, 과거 오십삼 세, 현재 칠십이 세. 이동건님, 윤수혁 역, 과거 이십사 세, 현재 사십삼 세. 오주은님, 문윤아 역, 과거 이십사 세, 현재 사십삼 세. 성동일님, 강필보 역, 과거 사십 세, 현재 오십구 세. 조은지님, 이양미 역, 과거 이십삼 세, 현재 사십이 세. 김상순님, 문희연 역, 과거 육십칠 세, 이천십오 년 칠십팔 세로 별세. 정애리님, 한기혜 역, 과거 사십사 세, 현재 육십삼 세. 김가연님, 가영, 양미의 상사 역, 과거 삼십이 세, 현재 오십일 세. 유형관님, 강필보를 고소한 남자 역, 과거 사십이 세, 현재 육십일 세.